본체, 찜기, 찜판, 뚜껑. 근데 되게 예쁘다. 만두, 찐빵, 옥수수, 고구마. 그 드래곤볼의 칠성구 같은 느낌? 반갑습니다. 잼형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홈쇼핑에서 인기가 많아서 한 번쯤 리뷰해보고 싶었던 에버홈의 오연수 씨가 모델로 하는 2단 찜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홈쇼핑에서 요즘 인기가 많다고 해가지고 에버홈을 좀 찾아보니까 2013년도 4월 11일 날 회사가 설립이 돼서 두유제조기라고 하는 두유장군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대요. 그래서 뭐 건강과 일상생활의 이로움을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에버홈이라고 하는데, 이번에 2단 찜기가 보니까 홈쇼핑에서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집에서 편하게 요리하고 싶은데 뭐 가지밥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돌솥밥이라든지 이런 거를 찜기밥으로 해가지고 영양밥을 잘 만들어주는 것도 기본이고요. 그리고 찜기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편하고 손쉽게 만들어주는 기기로 해가지고 각광받고 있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뭐 여러 가지 찜기 브랜드가 있습니다. 거기에 뭐 보아르도 아마 아실 것 같고, 쿠진아트, 오르테, 키친아트도 있고요. 에버홈까지 어떻게 보면 찜기 전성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격도 저렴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는 이 에버홈 2단 찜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짜잔! 제가 한번 스튜디오로 가져와 놔봤고요. 저는 실제로 구매를 GS홈쇼핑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게 방송 중에는 가격이 10,000원이나 이렇게 떨어지고 또 사은품도 붙는 경우가 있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방송 중 때 진짜 10,000원 정도 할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구매한 금액은 한 69,000원 정도로 구매를 했습니다. 방송이 아닌 상시 판매로 되어 있는 아이템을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가격적인 할인은 받아보지 못했습니다. 편리한 가전생활 에버홈, 에버홈 올스텐 2단 찜기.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다면 내구성도 좋고 또 관리도 수월하니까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거 한번 열어서 봐보도록 할게요. 근데 솔직히 뭐 박스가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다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속에 그 박스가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네. 연초에 이 건강밥이라든지 건강에 대한 식단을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. 그때 맞아서 아마 인기가 진짜 많지 않을까. 네, 세척 주의, 세척할 때 non-stick 코팅돼 있다 뭐 이런 건 얘기도 있고요. 여기 보면 뭐 반숙, 완숙, 네, 계란 해주는 건 기본이죠. 이 계란찜기를 따로 사시는 분도 있는데 복합적으로 해줄 수 있는 이 에버홈 아이템으로 가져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레시피가 좀 있어 좋네요. 잡채도 해요. 잡채도 하고, 그리고 채소 비빔밥, 무굴밥 이렇게 해가지고 영양밥을 잘 만들어줍니다. 사실 뭐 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한국인들 밥심으로 사는데 또 건강한 식단 차리면서 영양소 듬뿍듬뿍 담긴 재료들이랑 같이 넣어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안에 내용물을 일단은 보면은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건 요거는 찜판입니다. 찜판. 스팀 이제 쫙 올라올 때 스팀 받으라고. 그리고 아까 이름에도 보셨다시피 스테인레스, 스텐이었죠. 그래서 여기 이제 에버홈, SUS 304 이런 거 보셔야 돼요. 304 스테인레스가 뭐냐면 우리 보온병에도 들어가는 스테인레스 소재, 그리고 왜 수술 도구에도 이제 스테인레스가 들어가는데 이 304 스테인레스가 되게 견고하고 내구성도 좋다는 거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깊이가 있는 게 있어요. 깊이가 있는 건 뭘까요? 여기다가 이제 계란을 올리면 되겠습니다. 304 스테인레스 견고하게 찜판도 되어 있으니까 좋고, 요건 이제 계량컵입니다. 계량컵으로 되어 있으니까 물량 맞춰가지고 레시피에 맞춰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나 스테인레스 용기 돼 있고요. 요렇게 뚜껑이죠. 스테인레스 뚜껑. 아, 진짜 잘 돼 있네. 이렇게 되면은 오랫동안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무거운 스테인레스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휘어지거나 구부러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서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non-stick 코팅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거 이제 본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조그 다이얼로 해가지고 시간만 조절하면 되는 걸로. 띵 소리 나죠? 근데 좋은 게 여기는 프라이팬이 지금 일체형이거든요. 여기다 고기도 구워도 괜찮아요. 그 정도죠. 네, 코팅이 되어 있어서 좋고, 이게 이제 실리콘의 찜망입니다. 찜망. 이거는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. 찜망 같은 경우에는 크게 맞춰서 쓰셔도 되고, 아니면 뭐 다이소에서 이제 구매하신 다음에 동그랗게 오려서 잘라가지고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런 것도 괜찮아요. 그래서 찜판도 눌러붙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본체, 찜기, 찜판, 그리고 뚜껑. 근데 되게 예쁘다. 이게 좀 색상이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는데 예쁘네요. 진짜 홈쇼핑에 좋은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고 간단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. 무엇보다 손이 닿는 이런 부분들, 이 위쪽에도 손이 잘 잡히게끔 되어 있고 씻을 때도 좋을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? 원래 스테인리스 찜기는 20세기 중반부터 시작이 됐습니다. 전통적으로 이제 아시아인들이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. 왜 중국 영화 같은 거 무협 영화 보면은 막 시장통 가서 치고받고 싸울 때도 옆쪽에 만두 파는 상인들은 꼭 있지 않습니까? 정통적으로 찜기는 나무나 이제 대나무로 만들어졌는데 찜기의 역사는 오래되기는 했지만 이렇게 스테인리스를 적용해서 내구성 좋게끔 그리고 오랫동안 좀 더 위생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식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. 근데 에버홈이라든지 뭐 갖가지 브랜드에서도 찜기를 간편하고 편하게 만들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스테인리스는 무엇보다도 이게 내구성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녹슬지 않다 보니까 오랫동안 쓰실 수 있어서 이게 상업용으로 주방에 널리 보급된 게 이 스테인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러 가지 이제 요리를 좀 해볼 텐데 어떤 요리들이 좋을까요? 만두, 찐빵, 옥수수, 고구마, 그리고 여기에 영양솥밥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된다고 하거든요. 영양밥 드실 때도 괜찮을 것 같고, 굴밥, 그리고 뭐 보리밥인데 보리 비빔밥해서 드실 때도 고를 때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에버홈 2단 찜기를 활용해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제가 실제로 에버홈 2단 찜기를 사용해서 드시는 분들 중에서 요 만두랑 계란을 드시는 분들이 가장 많다는 소식을 들어서 이 만두와 함께 계란을 한번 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1단에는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. 늘러붙지 않도록. 와, 벌써 이렇게 물이 좀 끓네. 그래서 여기다가는 만두를 넣을게요. 비비고 만두 제가 좋아하거든요. 만두를 넣겠습니다. 5개를 넣었는데요. 이 아래에 실리콘 찐망이 또 있기 때문에 만두의 면피가 들러붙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왕만두를 구입을 하면 이게 이제 7개 들었거든요. 한 5개 정도 들어가는데요. 그래서 1단은 됐고 2단은 이렇게 계란이 들어갈 수 있는 오목한 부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오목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7개 정도는 찔 수 있다. 되게 예쁘다. 약간 그 드래곤볼의 칠성구 같은 느낌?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하시면 되고요. 시간은 옆쪽에 보면 계란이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도 나와요. 반숙, 뭐 완숙, 양배추, 감자, 고구마, 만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2단을 넣은 이유가 뭐냐면 1단에는 만두인데 15에서 20분, 그리고 완숙으로 먹었을 때 15에서 20분 똑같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 세팅을 보시면 지금 좀 흘렀네요. 15분 정도 해가지고 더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활용하시는 걸 보니까 양배추를 넣어서 드시는 분들, 뭐 해물찜을 해서 드시는 분들, 새우찜을 해서 드시는 분들, 뭐 가리비찜 다양하게 될 수 있는데 1단 자체 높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깊어요. 깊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고요. 집에 이렇게 인테리어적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예뻐가지고 놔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음식이 완료가 될 텐데 저는 이제 하면서 든 생각이 뭐냐면 애기 키우는 집에서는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거 이제 굽게 되면 냄새가 좀 많이 나거든요. 찜을 해놓으면 진짜 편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. 1단으로 놨을 때는 더 빨리 쪄진다고 하거든요. 역시나 2단이니까 이게 익는 속도가 좀 더디기는 합니다. 그래서 정해져 있는 시간보다 사실은 균일하게 했지만 아래는 쪄지더라도 위쪽엔 반숙이 될 수 있다. 오히려 좋아. 요리 끝! 하나, 둘, 셋, 짠짜잔. 오! 김 엄청 많이 나. 이따 봐보기로 하고 요거 이제 빼고. 우와! 왕만두는 잘 만들어졌네요. 왕만두는 지금 잘 만들어졌어요. 만두를 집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! 딱 봐도 잘 됐다, 그쵸? 나의 최애 사부르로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. 와, 야 진짜 맛있다. 계란, 그렇죠. 계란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냉수를 준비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잘 익었는지 한번 볼게요. 오! 완전 완숙. 오!
자, 이렇게 해서 갖가지 건강 요리까지 함께 활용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데 큰 돈이 들거나 어려운 기술이 드는 건 아닙니다. 에버홈의 2단 찜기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사실과 홈쇼핑에서 많은 어머님들이 사랑을 주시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. 앞으로도 홈쇼핑에서 좀 인기 많은 아이템들도 보여드리고, 그리고 실제 뭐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여러 가지 마켓을 통해 가지고 너무나도 많이 각광받는 요즘 아이템들을 가져와서 한번 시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저는 이 아이템이 작고 귀여우면서 내구성도 좋고 위생적이라서 정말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비싼 가격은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고민되신다면 이 정도는 질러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가족의 건강은 여러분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 거고요. 나중에도 건강한 음식 만들 수 있는 갖가지 아이템들 갖고 와보고, 그 다음에 찜기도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잖아요. 한번 구매해보고 만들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